초등학교 무렵까지 외국에서 생활한 우연이는 처음엔 학교 수업을 따라가기 힘들었다. 학원 대신 집에서 어머니와 공부하면서 자기 주도 학습을 하게 됐고, 이제 영교시 체육 수업으로 집중력까지 늘어났다.
제가 예전에는 문제를 엄청 대충 읽어가지고 맞는 거 고르는데 틀린 걸 고르던가, 아니면 틀린 거 고르는데 맞는 걸 고르던가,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맞는 거 고르던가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많이 틀렸죠. 근데 집중력이 좋아지다 보니까 문제를 꼼꼼히 읽고 그걸 어떻게 푸는지 꼼꼼히 생각하고 하니까 네, 문제를 잘 풀게 됐고, 그래가지고 공부에는 더 도움이 되고 그랬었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하기 때문에 예습과 복습을 전날 미리 하면서 생활은 더욱 충실해지고 있다. 여름이 시작되는 칠월의 토요일 아침, 원천중학교 학생들이 학교로 모여들었다.
매주 토요일마다 있는 토요 스포츠 행사 중에 어, 체육 행사로 진행되는 스포츠 캠프로 저희가 일 박 이 일 동안 우리 학생들이 조금 색다른 스포츠 경험을 하러 출발하는 행사입니다.
학생들을 위한 더 즐겁고 더 흥미있는 체육은 무엇일까? 교과부는 올해부터 중학교를 대상으로 기존 체육 시간 외에 스포츠클럽 활동을 한 시간 더 늘렸다. 또한 토요일을 이용한 다양한 체육 활동을 장려하고 있다. 원천중학교 역시 다양한 체육 행사를 하면서 학생과 학부모의 호응을 얻고 있다.
높은 데서 경치 보면서 떨어지니까 되게 시원하고 뻥 뚫렸어요, 마음이.
어, <laughs> 단합도 잘 되는 것 같고 그냥 리더십도 좀 키워진 것 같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동안 학생들이 너무 그 공부에만 전념하다 보니까 사실 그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 아이들이 정신건강에도 상당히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 이러한 체육 활동을 통해 갖고 그동안 스트레스를 풀고 어, 또 뇌 활성화를 통해 갖고 공부에 전념할 수 있는 이러한 여러 가지 목적을 갖고 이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원천중학교 학생 이백 명이 참여하는 높은 호응도를 얻었다. 다양한 스포츠 경험이 학교 생활을 더욱 즐겁게 만들고 있다.
실제로 젊다고 하니까요. 뭐냐, 협동심도 길러지고 그런 것 같아요.
밖에 나오니까 친구들끼리 하고 좋죠.
운동과 성적의 상관관계를 밝히기에 앞서 운동이 학생들의 학교 생활을 즐겁게 만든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다. 영교시 체육 수업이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원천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에게 어떤 변화가 찾아왔을까? 영교시 체육을 진행하던 지난 칠월 십육일 이 차 인지검사가 진행됐다. 영교시 체육 수업을 진행한 이 학년 일 반과 평소처럼 생활한 이 학년 오 반이 검사를 받았다.
일단 아침에 좀 원래 머리가 잘 안 돌아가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안 돌아가는 머리 좀 풀어줌으로써 예전에 했을 때보다는 그래도 좀 더 많이 풀리는 것 같았어요. 저번보다 좀 잘 본 것 같아요. 어, 문제는 많이 풀었, 많이 못 풀었는데 그냥 약간 정확성 있게 푼 것 같아요.
상명대학교 스포츠건강과학과 백성수 교수 연구팀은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된 인지검사에서 흥미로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다. 스트룹 검사의 정답률이 일 차에선 이 학년 오 반이 더 높았지만 이 차 검사에선 운동을 한 일 반이 오 반을 앞질렀다. 스트룹 검사 오답률 역시 일 차에서는 이 학년 오 반이 낮았지만 이 차 검사에서는 운동을 한 일 반이 더 적게 틀린 것으로 드러났다.
운동을 열심히 한 군 학생들은 운동을 하지 않은 군이 아니라 정상군으로 하고 있었던 어, 다른 반 학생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인지 능력이 향상된 것, 그 다음에 집중력이 더 좋아진 것을 우리가 데이터를 얻을 수 있었고요.
다중지능검사 일 차 결과에서 이 학년 일 반이 더 점수가 높았고 이 차 검사에서는 운동을 한 일 반이 오 반에 비해 상승폭이 월등히 컸다. 구체적으로 이 학년 일 반 학생을 살펴봤을 때 도형 지각력 검사에서는 운동의 강도가 높을수록 점수가 높게 나타났다.
도형 지각력이 향상이 되면은 어떤 사물을 본다거나 어떤 어, 대화를 하거나 선생님 말씀을 들을 때 그 언어에 대한 이해 능력을 심적으로 도식화할 수 있는 능력이 커지기 때문에 훨씬 학습 능력이 도와, 아, 더 좋아질 수 있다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영교시 체육을 시작한 이 학년 일반의 수업 태도를 알아보기 위해 학년 담임 소위원회가 소집됐다.
그다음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긍정적인 효과를 본다면 준비성에 대한 문제, 우리 애들이 좀 먼저 준비하고 먼저 부지런하고 이런 것들이 학업 성취라든가 인지 능력을 조금 더 좋게 하지 않을까.
아이들도 우리 반이 좀 특별하다 느낄 거고 또 스스로도 이거 어, 운동을 할까 성적이 향상되지 않을까, 그걸로 인해서 좀 향상되는 면도 있지 않을까.
하는 태도가 변하는 것만 봐도 적극성을 띈다는 게 큰 장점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제 좀 축적해 놔야 되는 에너지를 또 아침에 쓰고 수업에 들어가서 수업 자체가 좀 더 본인들이 에너지를 쓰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또 학부모들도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사실 학부모들이 내가 그걸 얘기하지 않고 당연히 다 그걸 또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침 운동에 대한 교사의 의견은 다양했다. 영교시 체육 수업의 효과에 대해 단정하기 이르다는 결론이 내려졌다. 원천중학교에서 영교시 체육 수업이 시작된 지 오 주째에 접어들던 유월 말, 일 학기 기말고사가 시작됐다. 긴장되고 숙연한 분위기에서 기말고사는 진행됐다. 중간고사와 비교했을 때 이 학년 일반 학생들은 어떤 변화를 느꼈을까?
집중도 되고 체력도 많이 길러진 것 같아서 시험 볼 때 졸리지도 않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요, 제가 운동을 좀 했으니까, 아니, 운동하니까 저는 중간고사의 수업 분위기랑 더 집중이 잘 된 것 같아요.
어, 시험 기말고사까지 하- 긴장하고 준비하고 너무 고생했고, 자, 수고했어. 박수 한번 쳐.
이 학년 일반의 성적은 향상될 수 있을까?
집중력이나 뭐 순발력이나 이런 뭐 공부하는 지구력에 대해서는 조금 시간적으로 좀 아쉽지 않았나. 좀 시간이 더 있었으면 많은 도움이 됐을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약간 분위기나 기분, 마음, 심적인 부분에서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미국 일리노이주는 미국 내에서도 체육 수업이 활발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다. 미국 전역에 아침 영교시 체육 수업을 전파했다는 한 학교를 찾았다.
Welcome to Naperville Central. Nice to meet you.
Hey, uh, we are
So these, you know, so those are all saying.
네이퍼빌 센트럴 고교의 폴 젠타스키 체육교사는 제작진을 각종 스포츠 대회의 상패가 진열된 장소로 안내했다. 이 학교의 체육활동 수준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었다. 운동장을 자유롭게 뛰어다니는 학생들에게서 활기가 느껴진다. 수업이 아니라 마치 놀이처럼 보이는 체육시간.
Okay, so what you're, what you're seeing now is...
젠타스키 교사는 한 학생이 손목에 착용한 심장박동 측정기를 확인하고 있었다.
Oh, you didn't start it. Oh, it's full. You guys need to start these things.
이 학교에서는 체육 수업에 참여한 모든 학생이 자신의 심장박동을 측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Two minutes and thirty-one seconds in this training heart rate zone. Okay, so this, this is a better, this is a...
We have the heart rate monitors to make sure that we're actually doing our work. And then we go back to our teacher and she'll record it for us.
이 학교의 체육 수업 점수는 한국의 학교와는 다른 방식으로 측정된다. 얼마나 운동을 잘하는지가 아니라 얼마나 운동을 열심히 했느냐를 평가한다. 이 결과는 수업 참여도로 이어진다고 한다.
No record, eighteen forty-seven. Uh, when they don't have P E, they're not as involved and active during science class when I have them. Uh, and so first semester having P E absolutely helps.
영교시 체육 수업을 처음 도입한 네이퍼빌 센트럴 고등학교. 수학 수업이 진행되는 한 교실을 지켜보기로 했다.
Take out your spiral,
한국의 수업 모습과 달라 보이지 않는데
and she's gonna put it between her waist, and then she's gonna flip it around and bring it up.
갑자기 한 여학생에게 이상한 지시를 하는 수학교사.
Okay, so do it one more time for me. Okay, now the trick will be...
이제 모든 학생들이 수업 도중에 책을 돌리는 진풍경이 펼쳐졌다. 수업 도중에 교실을 돌아다니는 학생. 그런데 교실 곳곳에 붙어있는 수학 문제가 눈에 띈다. 학생들이 풀어야 할 수학 문제가 책이 아닌 교실에 있는 것이다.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선 책상을 떠나 교실을 돌아다니도록 수업을 진행하고 있었다.
When they go to um, an area and do a problem, um, and maybe they figured out something in that area, they can remember, I learned that problem there. And so it's better in their mind than they re- than when they did all ten problems right there at their desk. We believe it's best for the students if they actually are moving always when they're, when they're doing the work.
체육 수업이 아닌 일반 수업에서도 학생들이 계속 움직이면서 공부하도록 유도하는 수업은 인상적이었다. 학생들은 몸을 움직이면서 머리로는 수학 문제를 푸는 것이다. 네이퍼빌 센트럴 고등학교의 수학 성적은 놀랍게도 해가 지날수록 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It depends on what their particular needs are and what their struggles are. If they're struggling in math, we make sure that the L R P E P E aspect is right before, and then they go to their math class. If it's English or reading, we do the L R P E P E aspect, and then they go to their literacy or English class.
학생이 어려움을 느끼는 수업 전에 체육 수업을 하도록 연계하고 학생별로 커리큘럼을 작성하는 것이다. 또한 운동 강도를 높이는 것 역시 중요하다고 말한다. 캘리포니아 교육부의 자료에 따르면 운동을 강도 높게 한 학생일수록 성적이 상승하는 현상을 확인할 수 있다. 네이퍼빌 센트럴 고교의 체육 수업은 학생과 학부모 모두를 만족시키고 있다. 학생들은 날마다 체육 수업을 하면서 체력과 성적 모두 향상되는 결과를 얻고 있다.
That's my daughter.
세 자녀 모두 이 학교에 보냈다는 린 에릭슨 씨. 열여섯 살 된 로렌의 성적은 지속적으로 상승했다.
Well, stick me in the program, stick my daughter in the program, and we'll see what happens first semester.
Okay.
Well, she went from a C to a solid B and held that all freshman year. Then she went from a B to a A minus sophomore year. She's now at a A plus and walking all day and not doing anything, just standing and sitting and walking to class. I like that stimulation. My, I have three children here. They love that they get to do that.
체육 수업을 통해 성적 향상을 이룬 네이퍼빌 센트럴 고등학교의 성과는 놀랍다. 어떻게 이런 결과가 가능한 것일까?